숨겨진 알파 수익을 찾아낸다. 머니알파플러스TV 최은영입니다. 올해 들어 금값이 15% 이상 오르면서 금 사재기 열풍이 뜨겁습니다. 그런데 금값보다 더 오른 것이 있죠. 바로 구리입니다. 산업의 쌀이라고도 불리는 원자재 구리, 지금 투자해도 늦지 않을까요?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일 현재 미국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7월 구리 선물 가격이 파운드당 5.1달러 선을 기록하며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1월 이후 벌써 구리값이 30% 이상 오르고 있는데요. 더 오를 수도 있다는 전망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구리 슈퍼사이클이 다시 오고 있다는 것이 시장의 지배적인 분석입니다. 지난번 구리의 슈퍼사이클은 2001년부터 2011년 사이 약 10년간이었습니다. 당시 중국의 산업화 도시화로 인해 구리 가격이 파운드당 0.65달러에서 4.7달러 선까지 거의 8배가 올랐습니다. 세계 최대 헤지펀드 칼라일 그룹 제이퍼커리 에너지 부문 최고 전략가는 현재 구리 가격에서 40%는 더 오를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시티그룹의 원자재 애널리스트 맥시밀리 레이튼도 금세기 구리의 두 번째 장기 강세장이 펼쳐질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글로벌 리서치도 향후 5년간 7에서 10% 구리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친환경 에너지 전환으로 전동화 과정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점 때문이죠. 전기차 생산, 풍력 발전, 파워그리드 설비 등의 구리는 필수 원자재입니다. 여기에 최근 AI 붐이 막대한 전력 수요를 끌어올리면서 데이터 센터 구축에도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IEA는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2022년 460테라와트시에서 2026년 1000테라와트시로 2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리 공급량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국제 쿠퍼 스터디 그룹은 지난 10월에 내놓았던 올해 3.7% 생산 증가 전망치를 0.5%로 대폭 낮췄습니다. 주요 광산 기업들의 채굴 프로젝트가 지연되고 수익성 저조로 인해 생산량 감소 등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난해 11월 퍼스트 퀀텀 미네랄 기업은 파나마 대법원 판결과 환경 파괴 반대 전국 시위 때문에 파나마 최대 구리 광산인 코브레 파나마에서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또 영국의 앵글로 아메리칸도 비용 절감 차원에서 2024년과 2025년 18에서 20% 구리 생산량 감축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구리 재고량도 감소 추세입니다. 영국 런던 금속거래소에 따르면 구리 재고량은 2013년 최대치인 67만 8천 톤을 기록한 이후 지난해는 최대 10만 7천 톤, 최소 5만 1천 톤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최소 10만 톤을 넘기던 예년치에 훨씬 못 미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구리는 산업 전반에 걸쳐서 다양하게 사용될 뿐만 아니라 투자자 입장에서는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구리 가격이 폭등한 만큼 구리 채굴 광산 기업들 주가도 덩달아 급등했겠죠. 미국의 대표 구리 광산기업 프리포트 맥모란은 최근 3개월 41% 이상 상승, 주당 55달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또 주요 자산이 페루와 멕시코에 집중되어 있는 서던 코퍼는 최근 3개월 56% 이상 급등, 주가가 52주 신고가 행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최근 BHP그룹의 430억 달러 인수 제안을 거절한 영국의 앵글로 아메리칸, 스위스 광산기업 글렌코어, 고배당 광산기업 리오틴토, 캐나다 광물기업 퍼스트 퀀텀 미네랄과 솔라리스 리소스 등 다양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원자재 투자, 전문가도 쉽지 않다고들 합니다. 어떤 기업이 좋을지 고민된다면 구리 관련 대표 ETF인 글로벌 X 코퍼 마이언스 ETF도 역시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보유 종목 상위 10개가 전체 47.88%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 가운데 서던 코퍼, 퍼스트 퀀텀 미네랄, 글렌코어, 프리포트 맥모란이 각각 4% 후반에서 5% 초반 비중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주당 52달러 선의 배당률 2.5%로 최근 3개월 수익률이 43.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붉은색 금속, 구리 가격이 계속 불타오를지 함께 주목해보시죠. 지금까지 머니알파플러스TV 최은영이었습니다.